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한울신당 태극보살입니다.
네, 선생님, 이번 시간에 돼지띠 분들을 좀 여쭤보려고 하는데, 돼지띠가 이번에 하반기 또 삼재잖아요, 일사 년에. 이분들 이제 사업자, 직장인분들 하반기에 좀 어떻게 풀어갈까요?
돼지띠 분들, 돼지띠 분들은 상반기 때 건강 쪽으로, 금전 쪽으로 조금 많이 힘들었을 거예요.
음,
인간관계 같은 경우도 연락이 안 되신 분들이 갑자기 치고 들어오거나, 어? 내가 저분은 조금 마음의 문을 닫았는데 나한테는 좀 이상하게 다시 이렇게 치고 들어오는 분들이 조금 있었을 거예요.
음,
그게 이제 변화인데, <clears throat> 돼지띠 분들 건강 쪽으로 많이 이렇게 그 우리 쪽으로 말하면은 조상의 바람이라고 하는 거죠. 올해에 돼지, 돼지띠 분들은 다른 띠들보다는 조금 많이 조상의 바람이 불었을 걸로 보여요. 그게 뭐냐면 내가 뭐 이거 해야 돼 저거 해야 돼 이게 아니라 그 막 우울증 아닌 우울증 있잖아요.
어, 네. 네네네.
그리고 누운 자리가 불편하셨을 거고 또한 앉은 자리도 많이 불편하셨을 거예요. 병원 가면은 진단이 안 나오거나 뭐, 어, 뭐 특별히 아픈 데는 따로 없어질 걸로 보여지는데, 우리 하반기 때는 건강 같은 경우는 상반기 때보다는 조금 더 누운 자리는 편하실 거예요.
음,
그러다 보니까 금전적으로 생각하게 되는데, 물론 건강하고 제가 이제 심기가 편하면 건강 쪽으로도 관련이 돼 있잖아요.
음, 네.
금전운은 조금 괜찮아요.
어, 금전은 이거 살아있다니 이게 <laughs> 다행입니다.
음. 그렇죠.
네.
그리고 우리 돼지띠 분들은 조금 내 주머니에 현금이 조금 안 떨어졌으면 좋겠어요.
네. 맨날 떨어져요?
아니요, 떨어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카드를 가, 요즘은 카드 시대다 보니까 카드에 돈을 많이 가지고 다니잖아요.
네. 그쵸? 음,
근데 우리 돼지띠 분들은 이제 제 그냥 제 개인적인 예, 견해예요.
네.
상반기 때는 조금 삼만 원이 됐든 오만 원이 됐든 그 지갑에 현금을 조금 가지고 다니셔보세요.
네. 아,
그러면 조금은 그냥 내 마음 편하자고 한번 해보세요. 괜찮을 거예요.
어. 그래도 신사임당 할머니가 제일 낫잖아요. 그래도.
아, 너무 많이 갖고 다니지는 마세요.
아, 한 장도 안 돼요?
네, 삼만 원에서 오만 원.
오만 원.
근데 제가 말하는 거는 만 원짜리로.
아, 만 원짜리가.
네네.
어.
알겠습니다. 선생님, 그러면은 이분들 사람 관계는 좀 어때요?
인간관계요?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잖아요.
네.
인간관계는 제가 연락이 되지 않고 끊겼던 사람한테 이렇게 막 인간관계 같은 경우에는 치고 들어와요. 어.
어,
근데 거기서 그냥 이렇게 응, 오면 온갑다 가면 간갑다로 생각하세요. 네, 마음이 여리시는 분들이 많아요.
음,
약한 게 아니라 정에 약하신 분들이 많아요.
돼지띠 분들이?
우리 돼지띠 분들이.
네.
그래서 막 이렇게 연락이 다시 오면 막 받아주고 또 마음의 문을 연단 말이에요. 상처받는 거는 또 잊어버리고.
음,
응. 그러니까 그냥 늘 중심만 잡고 오면 온갑다 가면 간갑다. 예, 딱 그 정도까지만 이상 이하도 없이 그 정도까지만 인간관계를 유지했으면 좋겠어요.
알겠습니다. 선생님, 아까도 잠깐 살짝 말씀해 주셨는데 좀 디테일하게 말씀드리면은 좀 건강은 좀 어때요? 사고수가, 선생님?
사고수나 건강 뭐 이분들도 마찬가지로 뭐 크게 사고수는 비춰지지 않고요.
네.
어, 건강 같은 경우도 뭐 어디가 딱히 아프다, 뭐 수술할 일 있다, 칼 댈 일 있다 그런 거는 보여지지 않아요.
어.
솔직히 건강 같은 경우에는 시청자 여러분들 정말로 내가 궁금하다 하면은 가까운 선생님이나 전화점사를 통해서 보지, 이렇게 예, 대체적으로 포괄적으로 봤을 때는 개인적으로 운기를 보고 개인적으로 이렇게 딱 그 느껴지는 운기로 저희는 보는 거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전체적으로 우리 돼지띠 분들을 봤을 때는 크게 칼 댈 일 없다, 어, 병원 갈 일 없다, 어, 늘상 얘기하지만 무슨 한울신다고 맨날 잔병치레만 있다 이럴 수도 있겠지만 우리 돼지띠 분들도 마음이 여리고 생각도 많고 늘 정에 이렇게 굶주려 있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잔병치레는 늘상 따라다닙니다.
어. 알겠습니다.
네.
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게 뭐죠, 선생님?
금전이요?
그쵸. 금이죠. <laughs> 돼지띠 분들 하반기에 금전운이 어떻게 좀 풀어나갈까요?
금. 그냥 있는 거 지키라는 말 나와요.
아, 요번에도 있는 걸 지켜야 된다.
음. 음.
아,
제가 전편에서 우리 양띠분들한테도 말씀을 드렸지만 삼재는 삼재예요.
일단 삼재는 삼재다.
음. 어쩔 수 없어요.
음,
우리가 정말로 대대로 우리가 빌고 가고 유교사상에 딱딱딱딱 정석대로 살아온 집안이 아닌 이상은 음, 거즘 그래도 뭐 조상의 덕이나 뭐 빌고 가는 거나 오십 대 오십으로 봤을 때 내 기운이 그래도 오십 퍼센트 테이지를 잡는 거잖아요.
음, 음,
예. 그래서 삼재는 삼재고 금재, 우리 돼지띠 분들은 정말로 지금 있는 거 지키세요. 그랬을 때는 돼지띠 분들도 투자, 도장 찍을 때 사업하시는 분들은 사업장 늘릴 생각 아직 하지 마시고요.
음.
직장인들은 그 뭐지 우리 막 그 충동구매 조금 하지 마시고, 음, 그렇게 좀 지켰으면 좋겠습니다.
아, 알, 알겠습니다. 선생님, 돼지띠 분들 이제 조언의 한마디 한마디 해가지고 마치겠습니다.
우리 돼지띠 분들 삼재라해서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조금 내 마음속에 있는 짐들이나 두 어깨에 있는 짐을 좀 내려놓고 자식들 걱정 그렇게 크게 하지 마세요. 음, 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한울신당이었습니다.